무당신문 일 분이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오일 금요일 부천시에 있는 부천 한옥 체험마을에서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자리걷이 보존회 그 전통문화 소리 공연이 있을 예정입니다. 예전에는 이 무형문화재라는 말을 썼는데 지금은 명칭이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경기도 무형문화재 제육십일 호 자리걷이였었는데 지금 현재는 이 무형문화재 명칭이 바뀌어서 경기도 무형문화유산 제육십일 호 자리걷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이 바뀐 명칭이 좀 헷갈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잠깐 이렇게 알려드리는 것이고요. 어, 보유자는 바로 정영도 선생님입니다. 정영도 선생님은 그 인사 말씀을 이렇게 통해서 이 자리걷이는 그 서울 새남굿이나 아니면 진오귀굿 같이 이렇게 많이 행해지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. 아, 왜냐하면 이 요즘은 객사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집에서 돌아가신 분들이 극히 적다고 합니다. 그리고 자리걷이를 몰라서 이렇게 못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 보존회를 통해서 후학을 어, 길러내고 같이 공부하고 학습하는 그 시간을 만들어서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정기 공연을 하는데 바로 이번이 정기 공연을 하는 에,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사회는 예, 원래 김광수 전수생이 하기로 했는데 이 갑자기 독감이 걸리는 바람에 구채윤 전수생이 하기로 했고, 아, 그 다음에 악사 선생님은 바로 이명식 전수자 외에 두 명이 더 들어와서 이렇게 수고를 해 주시겠습니다. 그 다음에 장구에는 예, 이애경, 아, 이애경이 아니라 김애경 이수자, 그 다음에 조용문 이수자, 그 다음에 이정미 전수생이 해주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그 회원들이 이렇게 힘을 합쳐서 하는 행사이기 때문에 아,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시간이 있는 분들은 예, 함께 공연에 아, 참여하셔서 아, 격려 박수 아, 많은 부탁 드린다고 합니다. 이 찾아오는 길은 제일 대중교통으로 오는 방법에는 바로 서울 지하철 칠 호선 삼산체육관역 오 번 출구입니다. 정확하게. 그래서 이곳으로 나오면 이 부천 한옥마을까지 아, 걸어서 일 분이면 도착하는 거리가 되겠습니다. 무당신문 일 분 뉴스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